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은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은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애들엔 선물을 안 주신대요.
우는 아이에겐 선물은 없어요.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꼬렁꼬렁 산타는 뭐든지 다 알아요.
잠잘 때나 일어날 때 짜증낼 때 장난할 때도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신대.
<laughs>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리 마을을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우와, 산타 할아버지 오늘 온다. <laughs> 내가 이렇게 양말 주머니 이렇게 기다리면 산타 할아버지 꼭 오실 거야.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애들엔 선물을 안 주신대요.
우는 아이에겐 선물은 없어요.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꼬렁꼬렁 산타는 뭐든지 다 알아요.
잠잘 때나 일어날 때 짜증낼 때 장난할 때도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신대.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계신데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메리 크리스마스.
아플 때나 일어날 때 짜증낼 때 장난할 때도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신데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너무 놀랐는데.
산타 할아버지는 우리 마을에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우! 박수! 그쵸? 어? 산타 할아버지는 왜 오실까? 아, 예쁘고 착한 친구들 올 한 해 동안 건강하게 안 아프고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놀았는 예쁜 친구들한테 선물을 주러 오신대요. 꿈빛나무에도 산타 할아버지가 오셨을까요? 네. 진짜 오셨을 것 같아? 그럼 우리 산타 할아버지 불러볼까? 산타 할아버지! 어, 너무 작아, 너무 작아, 안 돼. 이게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네, 반가워요.
말 잘 듣는 친구 누구 있나? 흔들어보자. 잘하셔요.
다 잘 들었어요.
그랬구나.
서진아, 건강하게.
한번 안, 노래 안 차.
일로 와.
하진아 좋아?
건강하세요. 네.
하준아 여기.
건강하세요. 반찬 가리지 않고 맛있게 먹어요.
네.
할게요.
하린아, 하린아.
어, 좀만 기다려주세요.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괜찮을 것 같았어.
네.
와.
정리도 잘하고 앞으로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네, 산타 할아버지랑 사진 찍어요.
자, 여기 아닌데 우와 씩씩하다. 언니 씩씩하다.
오, 씩씩해요.
안성 서우야.
앞에 한번 봐요. 정리정돈 잘하는 재윤이 칭찬해요.
와,
앞에 보세요, 재윤아. 앞에 보세요, 재윤아.
네, 감사합니다.
자, 먹으면 골고루 잘 먹는 하은이요.
안녕하세요. 네. 정리정돈 잘하는 하은이 칭찬해요.
작년에 울었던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사진 찍자.
사진 한번 찍어요.
산타 할아버지랑 아빠.
이야, 하은이다.
앞에 보세요.
여기 앞에 보세요. 네, 칭찬해요.
네, 감사합니다.
사진 한번 찍을게요. 앞에 보세요. 괜찮아요. 해치지 않아요.
해치지 않는데.
괜찮아요. 제 선물 가져가세요. 사진 한번 찍어요.
어?
앞에 보세요.
옳지.
좋게 잘 지내고 찐 인간도 잘 가져서 칭찬해요.
네, 감사합니다.
사진 한번 찍어요. 네, 앞에 보세요.
지우야, 지우야, 아우.
사진 한번 찍을게요.
보현아, 여기. 아, 예쁘다.
웃음 많은 아린이 칭찬해요.
많은데.
네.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 아린아, 앞에 보세요. 어, 산타 할아버지랑 사진 한번 찍으세요.
멋지다. 이야, 멋지다. 야, 하나 여기.
앞에 보세요. 저 칭찬해요. 산타 아버지랑 사진 한 번만 찍어요.
할아버지 안 가, 안 가, 안 가.
앞에 보세요.
인사야, 인사. 아, 예쁘다. 아, 예쁘다.
할아버지가.
서우 칭찬해요.
고맙습니다.
네, 산타 아버지랑 사진 한번 찍을게요. 앞에 보세요.
서우야, 어떤 선물 주셨어?
컸네. 작년에 울었는데.
저 칭찬해요.
많이 선물이다.
마이스 선물인가?
마이스 선물인가 봐, 은서야.
사진 한번 찍을게요.
마이스 손에 소원.
동생하고 잘 놀아줘서 고마워요. 칭찬해요.
네, 감사합니다.
산타 아버지랑요.
아우, 좋아. 아우, 좋아라.
앞에 보세요.
좋아.
네, 치카치카 잘하는 하진이 칭찬해요.
사랑해, 한번.
사진 한번 찍어요.
아우, 하진 잘한다.
앞에 보세요.
하진아, 하진아, 여기, 여기.
하진아 이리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산타 할아버지 내년에도 또 오세요.
내년에 또 올게요. Merry Christmas.
산타 할아버지 안녕. 자, 소원 들어주세요.
Merry Christmas.
얘들아, 산타 할아버지 사랑해요.
사랑해요. 여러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부모님 말씀 잘 들으면 내년에 또 올게요. 반가웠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와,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이제 반별로 이렇게 한번 해.
네, 알겠습니다. 자, 산타 할아버지.
어, 서우야.
어, 사랑해 했는 친구 우리 여기 와보자.
자, 이제 선물 이리 와서
우리 앉아보자.
어디 가요?
앉으세요.
누나
선언들아.
안녕해줘. 산타 할아버지 안녕. 옳지. 어, 우리 하준이 너무 잘한다.
하준아 예쁘게.
앞에 보세요.
맞아요?
앞에 보세요.
자, 됐다. 아이고, 메리 크리스마스 한 번만 해주자.
메리 크리스마스.
자, 메리 크리스마스.
어우, 잘했어.
잘했어.
자, 여기를 보세요.
앞에 보세요.
하나, 둘, 셋. 셋.
앞에 보세요.
어, 산타 할아버지한테도 인사하자.
내년에 만나요.
선물은 없어요.
안녕을 해주는 거야?
네. 내년에 만나요. 아이고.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오늘
서진아 여기 한 번만 봐줄래? 서진아.
고로 산타는 뭐든지 다 알아요.
은서 여기 할아버지도 한번 볼까?
잠잘 때나 일어날 때 짜증낼
소미야.
산타 할아버지 모든 것을 알고 계신데
양소미. 소미야 웃어볼까? 양소미. 자, 하준아 조하준 수도. 하준 수도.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리 마을에
예쁘게 웃어볼까요?
우와, 산타 할아버지 오늘 온다.
서진아, 서진아 바르게 앉아야 돼.
<laughs> 내가 이렇게 양말 주머니 이렇게 기다리면 산타 할아버지 꼭 오실 거야.
안서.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가 최고지. 할아버지 멋지지? 우리 할아버지 최고지. 할아버지 최고.
자, 앞으로 안녕.
우는 아이에겐 선물은 없어요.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우리 선아 너무 신났네.
고로 산타는 뭐든지 다 알아요.
잠잘 때나 일어날 때 짜증낼
여기 여기 태연아. 태연아 여기 봐봐. 이거 뭐야? 서진. 이거 뭐야?
지안이 한번 웃어줘. 지안이 한번 웃어줘.
지안이 얼었어. 어, 옆, 옆, 옆에.
가자. 후후. 자, 말 타봐, 말. 우리 하나 말.
메리 크리스마스.
자, 여기 올라와. 안녕, 안녕. 자, 은사 빠꾸. 자, 홍성우 빠꾸. 어? 은사 이쁘네.
아리야, 여기 아이고, 어, 아리 뭐야?
아리 여기.
아이. 더 빨리, 아이. <laughs> 아우, 잘하네.
어, 지우.
여기. 우후! 빵끝. 우리 지민이 잘했지요. 멋있게 웃어봐. 빵끝, 빵끝.
맨날
<laughs>
안녕. 어.
<laughs> 아우 예뻐라. 아우 잘하네.
안녕하세요. 꿈빛나무 어린이집 원장 장혜진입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모두 힘들었지만 우리 꿈둥이들은 꿈빛나무 안에서 즐겁고 행복한 하루를 위해서 우리 교사진 모두가 노력하였습니다. 또한 부모님들과 소통하면서 꿈빛나무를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꿈빛나무의 행복한 하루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이 가득한,
행복이 가득한, 웃음이 가득한,
영양이 가득한 꿈빛나무
꿈빛나무 최고!
꿈빛나무 가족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해요.
사랑해요.